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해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있는 외가의 친척을 찾아가서 그들과 외조부의 온 가족에게 말하였다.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보아 주십시오. 여룹바알의 아들 일흔 명이 모두 다스리는 것하고 한 사람이 다스린 것하고 어느 것이 더 좋은지 물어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과 한 혈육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그의 외가 친척이 그의 부탁대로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에게 그가 한 말을 모두 전하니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 기울어져서 모두 그는 우리의 혈육이다 하고 말하게 되었다. 그들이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일흔 냥을 꺼내어 아비멜렉에게 주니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건달과 불량배를 고용하여 자기를 따르게 하였다. 그리고 그는 오브라에 있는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자기 형제들 곧 여룹바알의 아들 일흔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다. 그러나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만은 숨어 있었으므로 살아남았다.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들과 밀로의 온 집안이 세겜에 있는 돌기둥 곁에 상수리 나무 아래로 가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다. 사람들이 이 소식을 요담에게 전하니 그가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 서서 큰 소리로 그들에게 외쳤다. 세겜 성읍 사람들은 내 말을 들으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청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기름을 부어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들은 올리브나무에게 가서 말하였습니다. 네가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나 올리브나무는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이 풍성한 기름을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에서 날뛰겠느냐. 그래서 나무들은 무화과 나무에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나 무화과 나무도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달고 맛있는 과일 맺기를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에서 날뛰겠느냐. 그래서 나무들은 포도나무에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나 포도나무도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에서 날뛰겠느냐.
그래서 모든 나무들은 가시나무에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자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정말로 나를 기름을 부어 너희의 왕으로 삼으려느냐? 그렇다면 와서 나의 그늘 아래로 피하여 숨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가시덤불에서 불이 뿜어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살라버릴 것이다. 아멘. 여러분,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기드온의 모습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스스로 점점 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부인이 무려 칠십 명, 게다가 세겜에도 첩을 두고 살았는데 그 첩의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이름을 지어 부릅니다. 이 아비멜렉이 세겜의 외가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말씀이에요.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있는 외가의 친척을 찾아가서 그들과 외조부의 온 가족에게 말하였다 그랬어요. 그는 세겜에 있는 그 외가에게 당신들은 우리의 친족이 아닙니까? 친척이니 자기를 왕으로 세워달라고 요청합니다. 그것이 이 절 이하에 보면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에게 물어보아 주십시오. 여룹바알의 아들 일흔 명이 모두 다스린 것하고 한 사람이 다스린 것하고 어느 것이 더 좋은지 물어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과 한 혈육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그의 외가 친척이 그의 부탁대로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에게 그가 한 말을 모두 전하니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 기울어져서 모두 그는 우리의 혈육이다 하고 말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여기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여룹바알은 기드온의 이름이고 그는 그 아들을 아비멜렉이라고 이름을 지어 붙였는데 그 아비멜렉의 뜻은 아버지는 왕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자기 아들을 부를 때마다 네 애비는 왕이다, 네 애비는 왕이다 이렇게 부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 아비멜렉이 자라서 자기가 왕이 되려는 것은 대단히 자연스러운 일이라 할 수 있고 그가 스스로 왕이 되려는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은 그 아버지 기드온의 잘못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아비 기드온이 죽자 전혀 자격이 없는 아비멜렉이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왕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왕이셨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자기 아버지가 죽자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고향 사람들의 지원을 도움받아서 그 아버지의 아들 칠십 명을 죽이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자신이 왕이 된 것입니다. 순식간에 출세를 한 것이지요.
그동안 그 자신이 첩이, 첩의 아들이라고 하는 무시를 당했고 가난했던 그 모든 인생을 하루아침에 권좌에 오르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 그들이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일흔 냥을 꺼내어 아비멜렉에게 주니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건달과 불량배를 고용하여 자기를 따르게 하였다. 그리고 그는 오브라에 있는 아버지 집으로 가서 자기 형제들 곧 여룹바알의 아들 일흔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다 그랬어요. 육 절에 보면 세겜 성읍의 모든 사람들과 밀로의 온 집안이 세겜에 있는 돌기둥 곁에 상수리 나무 아래에 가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아마 당시 사람들은 야, 아비멜렉 출세했다, 성공했다 모두들 부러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의 종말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제 한 목숨 부지하지 못한 채 무명의 여인에게 암살을 당하고 비참하게 죽습니다. 여인이 맷돌 윗짝을 그의 머리 위에 던져서 머리가 깨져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는 단시간에 많은 것을 소유하고 당장에 다른 사람보다 높이 오르려고 합니다. 그러니 피곤할 수밖에 없고 은혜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들어 올리고자 하신다면 여러분은 날개를 다른 것처럼 마음껏 하늘을 날 수 있지만, 그러나 만약에 그 바람과 날개가 내가 만들어서 내가 높이 오르려 한다면 나중에는 치명적으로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늘로 오르려고 했던 천사 루시퍼는 악마가 되었고, 이 큰 바벨론을 내가 건설하겠다고 큰소리치던 느부갓네살 왕은 들짐승처럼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고 별안간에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가 왕이 되려는 것은 이와 같은 비참한 결과를 낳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여룹바알의 아들 막내 아들 요담만은 숨어 있었으므로 살아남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칠십 명 아들을 다 죽이려고 했는데 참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그 막내 아들 요담만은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칠 절 말씀에 사람들이 이 소식을 요담에게 전하니 그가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 서서 큰 소리로 그들에게 외쳤다.
세겜 성읍 사람들은 내 말을 들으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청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외친 다음에 그 유명한 요담의 우화를 들려드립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마지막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이야기는 나무들이 모였다 하는 이야기로 시작이 되면서 이 나무들이 자기들 가운데 왕을 뽑기를 작정합니다. 그리고 맨 먼저 올리브나무를 찾아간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팔 절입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기름을 부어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들은 올리브나무에게 가서 말하였습니다. 네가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나 올리브나무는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이 풍성한 기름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에서 날뛰겠습니까? 하나님 사명 버리고 갈 수 없습니다. 하고 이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무들은 이번에 무화과 나무를 찾아가지요. 십 절 말씀. 그래서 나무들은 무화과 나무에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라. 그러나 무화과 나무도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달고 맛있는 과일 맺기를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 위에 날뛰겠느냐 하고 거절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달고 맛있는 과일 맺는 거, 이거 그만두고 내가 어찌 왕이 되겠습니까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이번에는 포도나무에게도 제안을 합니다. 포도나무가 즉시 대답을 해요. 그러나 포도나무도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과 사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 내는 일을 그만두고 가서 다른 나무들 위해서 날뛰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내게 사명을 주었는데 그거 다 그만두고 어떻게 내가 왕으로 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하고 거절합니다. 그러니 하는 수 없이 이번에는 가시나무를 찾아갑니다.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라고 요청을 하자 가시나무는 얼른 좋아서 이것을 받아들입니다. 십오 절 말씀. 그러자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정말로 나에게 기름을 부어 너희의 왕으로 삼으려느냐? 그렇다면 와서 나의 그늘 아래로 피하여 숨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가시덤불에서 불이 뿜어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잘라버릴 것이다. 그랬어요. 결국 가시나무가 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 우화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추구하는 크리스찬의 삶은 여기 본문에 있는 올리브나무나 무화과나무나 포도나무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하고, 가시나무는 불의한 방법으로 집권하고 권력을 따내고 그리고 역사를 어둠 속으로 몰아넣는 바로 이 아비멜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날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의 대답 속에는 한결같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사명, 분복, 해야 할 일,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 하나님 사명 중심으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을 돌리고 사람을 즐겁게 하는 일이 귀한 건데, 그렇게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누구 위에 올라가서 왕이 된단 말이요 하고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크리스찬의 삶은 자기 욕망이나 욕심 그리고 권력과 물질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 주신 사명으로, 오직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즐겁게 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크리스찬의 아름다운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새 나무와 가시나무의 본질적 차이는 여기에 있어요. 새 나무는 모두 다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삶을 추구하고 있고 여기에 보람을 느끼고 있고 여기에 삶의 가치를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감람나무의 사명은 기름을 생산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무화과나무는 단 것과 아름다운 실과를 맺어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물하는 것이고, 포도나무는 새술을 만들어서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의 은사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 나무의 공통적인 특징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 영광 주신 사명을 통해 사람을 섬기는 일, 기쁘게 하는 일, 이것을 보람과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시나무의 말을 들어보시면 가시나무가 제일 먼저 한 소리가 뭡니까? 내 그늘 아래 와서 거하라. 이 말은 내 앞에 무릎 꿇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시나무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도사리고 있는 것이 지배욕인데, 이 기회가 오자 이 지배욕, 권력욕, 명예욕을 마침내 발동을 하게 되고 나라를 어둠 속 혼란 속으로 몰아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고 어떤 삶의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습니까? 오늘날 한국 역사의 비극 가운데 하나는 이 섬김의 가치를 높이지 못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지배하는 것, 명예를 얻는 것, 권력을 얻는 것을 출세로 생각하고 자녀들에게 너만은 그렇게 되라고 이야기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섬기는 것, 남을 위해 봉사하는 것, 여기를 이르는 것을 별로 가치 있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민족사의 비극이, 오늘의 어두움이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자의 삶의 최고의 가치, 여러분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과거에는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다 하더라도 예수 믿은 다음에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의 삶의 가치관이 달라졌습니까? 높아지려는 사람마다 낮아지고 섬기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커다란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섬김의 가치, 섬김의 보람, 섬김의 이유, 섬김의 정신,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단히 이렇게 지배하고자 하는 지배욕에서 벗어나서 섬김의 가치와 보람을 배우지 못한다면 아직도 이 민족과 한국교회는 희망을, 미래를 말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 그에 반해서 가시나무의 특징은 뭐예요? 가시나무, 가시로 찌르는 재주밖에 없습니다. 이 가시나무로 대표되는 삶은 다른 것 남을 파괴하고 중상하고 모략하는 삶이에요. 사촌이 논사면 배가 아프고 다른 사람이 나보다 인정받고 높이 오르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자의 삶, 이것이 가시나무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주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그 사명 중심으로 이웃을 섬기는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이웃을 섬기고 이웃을 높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라도 우리가 가시나무처럼 이웃을 헐뜯고 찌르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역사를 세우고 있습니까? 역사를 혼란시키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을 세우고 있습니까? 가정을 허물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를 섬기는 성도입니까? 아니면 성도마다 찌르는 가시의 역할을 하고 아픔을 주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이 가시나무의 배후에는 사탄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이 요담의 우화를 통해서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처럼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 정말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서 이와 같은 하나님 영광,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그러한 사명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면 계속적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께 구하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 닮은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런 능력을 구하셔야 합니다.
테레사 수녀가 병들어 죽어가는 환자들을 돌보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수녀님, 당신은 당신보다 더 잘 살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보면 부러운 마음이 안 드십니까? 당신은 평생 이렇게 사는 것이 불만족스럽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허리를 굽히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위를 쳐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하게 남을 섬기는 자는 그렇게 삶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떠나도 그의 그를 존귀하게 여기며 아름다운 삶으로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존 빅맨과 일레이 부부는 멕시코 남부의 콜 인디안들을 위해서 이십오 년 세월 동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언어로 신약을 번역하고 그들을 위해 교회 지도자 훈련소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존 빅맨이 심장에 힘이 약해지면서 이제 운명을 다해갈 때 병원에 실려가면서 그는 이렇게 아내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우리의 삶은 정말 아름다운 인생이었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었으니까. 여러분, 진정 아름다운 크리스찬의 삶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시나무처럼 살지 말고 여러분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처럼 아름답게 살아가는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렇게 살아야지 하면서도 끊임없이 마음속에 있는 화산처럼 솟아오르는 이 욕망이, 이 지배욕이 언제나 우리를 괴롭힙니다. 성령님 내 안에 계시사 우리도 모두 예수님 닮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참 인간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남보다 높아지는 게 좋고 남이 나를 섬겨주는 게 좋고 그래서 욕망이 있지요. 바라기는 성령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화산처럼 솟아오른 욕망을 잦아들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님 닮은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통하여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